여러분은 인생이 바뀌고 싶으시다면 어떤 것을 먼저 실천하실 건가요? 저는 변화하기 위해선 자세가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멘탈코칭 이 화로 소개할 주제는 바로 삶의 자세입니다. 과연 어떤 자세가 내 인생을 긍정적으로 변화하게 만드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시죠. 저는 삶이 변화한다고 말했을 때 너무 난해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뭔가 삶이 변화한다 해도 당장엔 감이 잡히지 않고 지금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삶이 바뀌는 것인지도 막막하기 때문이죠. 때문에 변화라는 키워드를 가장 잘 설명하기 위해선 저는 헬스를 첫 번째로 예시를 듭니다. 헬스는 많이 아시다시피 우리의 몸을 관리하는 것인데요. 다이어트, 웨이트 트레이닝, 체형 개선 등 다양한 목적을 갖고 운동하는 것들이죠. 여기에 나온 예시를 들어도 아시겠지만 우리가 헬스장을 다니는 이유는 결국 지금의 내 몸이 아닌 변화한 내 몸을 위해서 다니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당연하게도 몸의 변화와 마음의 변화, 그리고 삶의 변화와도 이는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될 점은 바로 올바르지 못한 자세는 몸의 불균형을 초래한다는 점이죠. 우리의 몸을 먼저 예시로 들어볼까요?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앓고 있는 몸의 불균형은 거북목, 굽은 등, 척추측만증 등이 있죠. 거북목이 왜 생기시는지는 잘 아실 겁니다. 어딘가에 집중하기 위해서 우리는 목을 앞으로 기울이곤 하죠. 이런 삶에서의 안 좋은 자세가 결국 몸에는 거북목이라고 하는 불균형을 가져옵니다. 또한 다리를 꼬거나 덕을 괴거나 컴퓨터 사용이 많아지면 골반이 뒤틀리고 허리가 휘고 어깨는 앞으로 말리게 되죠. 이러한 이유로 처음 헬스장에서 피티를 받게 되면요, 가장 먼저 나의 체형을 살피게 됩니다. 내 체형이 어떻냐에 따라서 우리가 보완해야 될 점들, 개선해야 할 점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몸을 처음 분석하게 되면 이전까지의 우리의 자세가 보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했듯이 평소 내 자세가 나의 몸을 결정짓게 되고 이는 현재 내 몸을 통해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두 번째로 알아야 될 것은 평소에 내 자세가 현재의 나를 만드는 것이란 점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몸을 통해서 이전까지의 삶의 자세와 습관을 알 수 있고 이것은 비단 몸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내가 삶에 대하는 자세가 결국 내 삶을 결정짓는 것이고 얼마나 삶에 올바른 자세로 임했느냐가 결국 좋은 삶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대체 올바른 자세가 뭔데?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올바른 자세를 이해하기 위해선 불편함과 적절함이라는 특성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일단 올바른 자세를 해보시는 분들은 단 몇 초 만에 불편함을 느껴서 포기하곤 하는데요. 특히 최근에 많이 보이는 것은 연필을 잡는 방법과 젓가락질을 하는 방법이 많이 다양화되었다는 점들만 봐도 이해할 수 있죠. 연필을 잡는 법과 젓가락질을 하는 법은 어느 정도 올바른 자세가 존재합니다. 이 올바른 자세는 연필과 젓가락을 얼마나 자유롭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냐는 고찰에서 나온 결론이죠. 결국 올바른 자세는 나름의 빅데이터라고도 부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더욱 효율적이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지를 정해놓은 틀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렇다면 누군가는 올바른 자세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역시 존재하는데요. 이때 불편함이란 특성이 존재하게 된다는 것이죠. 젓가락질을 예로 들어볼까요? 자신의 개성대로 젓가락질을 하던 사람이 갑자기 올바른 젓가락질을 하려고 해도 너무 어색하고 불편할 것입니다. 당연히 자신의 삶의 습관을 변화하는 모든 행위들은 이 불편함이 뒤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때문에 올바른 자세는 분명 좋은 자세이고 효율적인 자세이지만 나름의 불편함이 존재합니다. 내 개성보다는 더욱더 효율적이고 좋은 가치를 추구하는 일이니까요. 그래서 교육적인 관점에서는 영재교육, 조기교육이란 말이 나오게 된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욱 어릴 때부터 올바른 자세를 단 강제적으로 교육시키고 또는 학습해 나간다면 스스로 문제점을 발견해서 변화해가는 사람보다는 훨씬 수월하게 인생을 살아갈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어릴 때 조기 교육을 통해서 미리미리 올바른 자세들을 학습시키는 것이 마냥 좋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그것은 정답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적절함의 특성 때문이죠. 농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엔비에이 리그를 아실 겁니다. 이 엔비에이 리그엔 수많은 재능 있는 농구 선수들이 모이는 곳이죠. 그러나 이 재능 있는 농구 선수들 중에서도 각자의 능력이 비교되곤 하는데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농구의 기본인 슛입니다. 이 슛을 통해서 득점하는 스포츠가 농구이니까 말이죠. 근데 슛을 던질 때마다 사람마다 자세가 다르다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를 슛폼이라고 말합니다. 분명 올바른 자세는 가장 효율적인 가치를 중점으로 고안한 자세라고 했는데 왜 엔비에이 선수들은 각자 나름의 개성 있는 자기만의 슛폼이 존재할까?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체육 시간에 농구를 배우면 어느 정도 교과서에 실린 기초적인 슛폼이 나와 있습니다. 이는 평균적으로 사람들에게 효율적인 가치, 즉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숏폼이거든요. 그러나 우리의 사람마다의 체형, 개선, 성격, 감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한 가지의 획일된 자세로 통일할 수는 없겠습니다. 때문에 엔비에이 슈팅 코치는 완벽한 자세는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개인마다의 적절한 자세는 존재하는 것이죠. 올바른 자세는 비단 한 가지의 통일된 자세를 뜻하는 말이 아닙니다. 개인에게 가장 적절하고 효율적이고 좋은 자세를 말하는 것이죠. 여기서의 좋음은 본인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느냐를 뜻하는 의미입니다. 결론적으로 자신의 개성과 효율적인 자세 사이에서 얼마나 적절하게 나에게 대입시킬 수 있느냐가 나에게 필요한 올바른 자세인 것이죠. 우리 삶에서도 올바른 자세는 역시 필요합니다. 단지 몸의 자세뿐만 아니라 내가 이 세상을 대하는 태도, 타인을 대하는 태도, 스스로를 대하는 태도 역시도 자세가 존재하거든요. 분명 여러 지식 매체에서 어떤 행위, 어떤 자세, 어떤 태도가 올바른 접근인지 많은 정보들이 쌓여 있지만 우리는 그것들을 쉽게 삶에 대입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알고 있음에도 올바른 자세를 취하고 살지는 않죠. 때문에 삶에서 올바른 자세를 제가 이야기하면 확실한 단 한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바로 무엇이냐? 알면 실천하라 입니다. 분명 무엇이 올바른 행위인지는 알고 있지만 그렇게 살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한 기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 정당한 것은 아니지만 알면서도 고치지 않는 것은 더욱 화가 나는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드린 올바른 삶의 자세는 자신의 삶에서 어떤 것이 올바른 자세인지 알아가는 과정과 알게 되었다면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제가 말씀드린 불편함과 적절함의 특성을 고려하면서 이어가는 것이죠. 당장 올바른 자세를 취하면 불편함과 고통이 따라옵니다. 때문에 많은 동기부여와 각오가 필요한 일이겠죠. 마찬가지로 올바른 자세를 취하는 과정 속에서 내 삶에 대입하기 위한 적절함을 찾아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의 피드백을 때론 받기도 하고 가르침을 받기도 하면서 스스로 훈련과 노력을 거듭해 나가는 것이죠. 저는 이런 것들을 자기개발이라고 칭하면서 삶의 필연적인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처음에 했던 말을 기억하시나요? 과연 내 인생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것은 바로 올바른 자세를 추구하는 마음가짐이죠. 생활 속에서 보여주는 내 자세가 나를 결정짓게 되고 이는 내 삶으로 연결됩니다. 때문에 내 자세가 바뀐다는 것은 내 삶이 변화한다는 이야기로 귀결되죠. 사소한 자세부터 하나씩 개선해 보려고 노력한다면 어느샌가 삶이 변화한 자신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당연히 그 과정은 불편함과 적절함이란 특성 때문에 고통스럽겠죠. 그렇지만 이 역시도 과정을 거듭해 나가면서 내 삶의 습관으로 정착하게 된다면 진정 여러분이 원하셨던 내가 바뀐 경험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멘탈코칭 이 화로서 올바른 자세에 대해서 알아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역시도 이 올바른 자세를 통해서 조금 더 실천적이고 건강한 인생의 변화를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쌤이었습니다.